한때 온 동네 소녀들의 첫사랑이던 우빈 오빠는 진아의 신랑이 되어 우리 앞에 다시 나타났다. 마음만 설레게 해놓고 제일 이쁜 진아와 결혼식을 올린 악마 같은 교회 오빠. 한때 사랑의 라이벌이던 희수는 그날 이후 교회의 발길을 뚝 끊었다.
뭐? 죽어? 주, 죽었다고?
우빈 오빠가? 아, 진짜?
어. 한 오 년 됐나?
야, 너 그래서 그럼 그래서 잠수 탄 거였어?
야, 근데 왜 연락도 안 했어.
야, 빚쟁이한테 쫓기다가 물에 빠져 죽은 남편 너 같으면 그 꼬라지 보여주고 싶겠냐?
어, 야,
너 괜찮아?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laughs> 완전 thank you다. 내가 있지, 부모복, 남편복, 자식복 아주 쓰리 콤보로 없는 줄 알았더니 <laughs> 나 뒤늦게 남편복 터졌다.
뭐?
뭔 소리야?
아, 이게 희수다 네 덕이다.
나? 왜? 내가 뭐?
그때 생명보험 들었잖아. 네 남편 실적 올려준다고.
야, 야, 너 그럼 사망.
보험금?
그 인간 죽어서야 남편 노릇한다.
저기요. 아, 이거 양진땡 씨 본인 맞으시죠?
예?
이백이 동 삼백일 호 맞죠? 아, 아 무슨 엘리베이터가 없냐.
아씨, 아 진짜 뒤질 줄 알았네. 씨.
이제는 말할 수 있다. 국민 아나운서 이낙구의 그냥 이중생활 타이틀이 그냥 딱 나왔네.
이봐 이봐, 이러니까 내가 어떻게 같이 살아. 내가 누누이 얘기했지. 우린 생물학적으로다가.
그래, 생물학적으로 남녀 커플이 십 년 이상 사는 건 인간뿐이다. 그거는 그냥 그냥 쭉 지옥이다. 그러니까 십 년만 강제 이혼시키는 법을 제정해야 된다. 그거? 어?
어, 주입식 교육이 짱이야. 야, 솔직히 솔직히 너도 지겹지 않냐? 무려 십오 년이나 살았으면 살 만큼 살았잖아. 그리고 우린 전부 다 실수였고. 그래서 말인데 말이야, 우리 이혼을 하자. 응?
나랑 결혼 안 시켜주면 죽겠다고 길바닥에 들어 누울 땐 언제고?
하, 진짜 엄마 말을 들었어야 되는 건데. 근데 네가 임신만 아니었어도 아유.
네가 네 입으로 그랬잖아. 나 사랑한다고. 나 아니면 죽는다고.
이봐 이봐, 이러니까 한국 드라마가 여자들 다 망쳐놓는다니까. 그 말을 믿냐? 남자가 술 먹고 나서 사랑한다고 그러면 그게 뭔 말이겠어? 어? 그 생각을 좀 해봐. 술 취한 남자가 사랑한다고 그러지, 그거 백발백중 그거는.
한때
에휴, 내 입으로 굳이 얘기해야 돼?
이 인간을 사랑했다.
알지, 너도 알지. 사랑해. 영원히.
그 순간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 지금은 복장이 터질 것 같다. 이낙구에게 사랑이라는 장르는 멜로가 아니라 에로라는 걸. 그걸 조금만 일찍 눈치챘다면 내 선택은 달라졌을까?
못 들었어? 그러니까 이혼하지.
한 번만 더 하면 백 번이다.
아유, 그걸 또 세고 있어. 그럼 그럼 이혼하자. 백 번 됐지.
아, 내가 얘기했던가?
뭘?
내가 옛날에 좀 배구를 좀 했다고.
그 니, 니키에?
최전방 공격수. 어라? 배구공이 여기 있네?
아우 좀, 아우 미쳤나 봐. 어, 왜, 아, 왜 그럴까 진짜. 아유. 에? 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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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진짜. 에이. 에이.
문 열어!
여자 혼자 사는 원룸이나 하숙집에 침입해 성범죄를 저지르는 일명 오광동 다람쥐를 잡기 위해 오늘 경찰이 전담반을 구성했습니다. 밤 열 시 넘어 미니스커트를 입고 다니면 백 퍼센트 다람쥐한테 걸린다는 소문이 떠도는 가운데 여성들 사이에 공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갑자기 문이 활짝 열리는 거예요. 남편이 회식 때문에 좀 늦는다고 해서 취해서 그러나 싶었죠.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문을 열었는데 그놈이 문을 열고
누구세요?
경찰입니다.
그, 경찰이 왜요?
문 좀 열어주시죠.
경찰인지 아닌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여기요, 신분증. 실례합니다. 요 앞 빌라에 수상한 놈이 나타났다는 신고가 들어와서요. 혹시 이상한 사람 보거나 이상한 소리 같은 거 못 들었습니까?
아니요, 못 들었는데.
혹시 혼자 사십니까?
아니요, 남편 회, 회사 갔어요. 오늘 좀 늦는데요. 회식 있어서.
네, 알겠습니다. 협조 감사드립니다.
이 돈 다 쓰기도 전에 죽으면 안 되는데. 응, 아니다. 아니, 돈은 다 썼는데 그때까지 안 죽으면? 아씨, 나 그게 더 무섭네. 음? 음.
반갑습니다. 이거 어디다 둘까요?
아, 거기. 예, 됐습니다.
이게 아주 미쳤어, 미쳤어. 네가 아주 복에 겨워서 지랄이지?
아, 왜 때려? 말로 해, 말로.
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 말로 하지.
아, 그냥 한번 물어보러 간 거라니까. 어, 옷가게 가서 어, 이거 얼마냐고 물어봤다고 다 사?
야, 이혼도 안 할 거면서 그딴 데 왜 드나들어? 누가 보면 어쩌려고?
지금 누가 보는 게 문제야? 어? 왜 그러냐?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거냐? 그거부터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무슨 엄마 이래, 씨.
야, 너 길거리 가다가 아무나 붙들고 물어봐. 너 세상 천지 이서방 같은 남편 있나? 너 나 아니었으면 언감생심 그런 남편 꿈도 못 꿔야, 알아?
대, 대, 대체 누구 편이야? 어? 아, 진짜 엄마 맞아? 나 진짜 뭐, 어? 나 뭐 추세미 같은 거 없어?
이 지집애가 진짜 네가 아주 매를 덜 맞았지?
수지 키울 때는 바쁘다고 진짜 코빼기도 안 보이더니 왜 이제 와서 우리 동네를 이사하고 난리야?
너 때문에 왔냐? 너 때문에 왔어? 우리 목사님 따라왔지?
아이고 참 지극정성이다. 어? 개척교회 때부터 벌써 몇 년이냐 몇 년이냐?
아야! 너, 너 니네 집에 가. 어, 저 왼수.
다 들려!
아, 주님. 제발 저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 철없는 어린 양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엄마, 나 오늘 생일이다.
뭐, 그, 뭐 어쩌라고? 아, 주님.
엄마, 나 케이크! 엄마, 내 케이크는.
미쳤어? 제삿날 무슨 케이크 타령이야?
제삿날이래. 누가 죽었나 봐.
내 생일은 아빠의 제삿날이다. 내가 태어나던 날, 갓 태어난 나를 보기 위해 급히 차를 몰던 아빠는
네가 왜 울어? 네가 왜 울어?
빗길에 사고를 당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어디다 꽂지? 꽂을 데가 없는데?
아유 진짜 쪽팔리게. 야! 무슨 한 살짜리들을 무대기로 사. 그냥 큰 거 네 개만 샀으면 됐잖아.
음, 그럴걸. 케이크값보다 촉값이 더 들더라, 이야. <laughs>
아유, 줘봐. 그냥 내가 서른세 살 할게.
오, 천재인데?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하지 마, 하지 마.
Happy birthday to you.
하지 마.
Happy birthday, 공마리. Happy birthday to you. 어?
야, 밥 먹자, 밥. 응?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뭐 불었어 아까 소원?
사람 하나 죽여달라고.
야, 농담이지?
야, 농담도 때와 장소를 가려줘야지.
얘들아, 나 이혼할까?
야, 농담. 아니구나.
왜? 뭔 일 있어?
이혼해달랜다. 소원이래. 무슨 밤이면 밤마다 노래를 불러.
헐, 자장가냐?
아니, 얼마 전에는 아주 잠꼬대까지 하더라. 어? 이혼해줘 이러면서.
미쳤다. 그런 널 왜 데리고 살아? 난 찬성. 해, 이혼.
그치? 이거 딱 이혼 각이지?
난 반댈세. 이혼하면 뭐 먹고 살게. 위자료 어걱거리는 거 그거 다 재벌집 얘기야. 기껏 많이 받아야 오천인데 걸로 원룸도 못 구해. 인생 길다 너. 남은 인생 육십 년 어떡할래?
헐, 육십 년이나 남았어?
백 세 시대잖아.
백세가 뭐냐, 백세가. 사람이 무슨 거북이도 아니고.
그냥 너도 바람 펴. 공평하게.
야, 바람 아니야.
확실해?
아, 왜? 이혼해 말이야. 나 봐, 나. 롤모델 있잖아. 이혼하고 나랑 같이 놀자. 얼른 먹고 이 차 갈까?
야, 우리 착한 말이 꼬시지 마.
야, 남편 필요 없어. 나 봐, 나. 응? 돈? 그거면 충분해. <laughs> 야! 정말이지 오늘 완전 미쳤다, 야! <laughs> 우후!
진아야, 미안한데 나 먼저 가봐야겠다.
아, 왜? 지금부터 뭔 게임인데?
미안.
야, 기수야! 야! 제이수!
아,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내가 얼마나 걱정인 줄 알아? 어, 나 지금 출발해. 응?